스마트 플립북은 모두 네오펜 디지로그 기술을 지원을 해요. 무슨 얘기냐면 종이책에 쓰면은 패드에 그대로 올라와요. 대표님이 만든 모든 교재, 플래너, 노트를 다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마, 어마무지하지 않습니까? 나만의 노트를 만드는데 그게 네오펜이라고 종이에 쓰는 펜, 펜, 아, 뭐, 있어요. 이, 여기에 필기를 하면 여기에 그대로 올라와요. 자, 그리고 여기에 동영상도 이걸 그대로 눌러서 노트나 교재를 가지고 그대로 펜으로 써서 여기에 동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어떠한 장점을 주냐면 우리 대표님의 스마트폰이 좀 화면이 좁잖아요. 넓은 노트나 책을 가지고 학생들도 스마트폰만 가지고도 전자칠판처럼 쓸 수 있고 동영상 만드는 걸 쓸 수가 있는 기술을 지원을 해요. 그리고 이 기술도 아, 그리다 보드로 해가지고 출력도 하실 수가 있어요. 대표님들이 그냥 예, 프린터 가지고 예, 출력해서 그걸 가지고 쓰시면 돼요. 물론 이제 교재로 만들려면 이제 우리가 그 북원애드나 이런 쪽에 이제 인사하는 쪽에 저희가 소개한 업체에 맡기면은 훨씬 그 깔끔하게 이제 나오죠. 예. 그래서 아, 이 디지로그 기술은 앞으로 자, 교재 컨텐츠는 오랜 시간 교육에 익숙한 인터페이스예요. 그 인터페이스를 활용해서 스마트 테크놀로지를 연결해서 다양한 학습 모델을 만들 수가 있어요. 학생 강사 수업, 상호작용 수업, 그 다음에 이제 코칭 수업, 여러 가지 우리 대표님들이 지금 그 강의 일변도의 수업에서 좀 더 폭넓은 수업으로 내 수업의 가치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 저희 Edupresso 어, 스마트 플립북은 우리 대표님들한테 새로운 수업 세상을 열어줘요. 제가 이제 기업에서 교육 담당자를 했어요. 예, 삼성에서 교육 담당자 했는데, 자, 수업은 종합예술이 돼야 돼요. 앞으로는 그게 더 가속화될 거예요. 더 가속화될 거예요. 종합예술이라 하면은 다양한 내 수업 역량으로 그 각각의 한 시간 반, 한 시간, 두 시간 이 수업인 거를 학생들이 스스로 움직이면서 나중에 컨설팅 레벨까지 예, 수업의 퀄리티를 올리시면은 아, 훨씬 좋은 수업이 돼요. 특히 이제 성인 수업, 특히 그렇죠. 성인 수업 다 지금 무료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거를 유료로 뭘로 잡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수업 시스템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 대표님들이 갖고 있는 컨텐츠하고 플러스된 역량이라고 봅니다. 그 역량을 Edupresso 스마트 플립북이 반드시 채워줄 수 있다고 전 자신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대표님이 이제 스마트 플립북을 가지고 이제 하실 수 있는 것들이 예, 다양하게 있어요. 일단은 구독형 서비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예. 뭐 백 개든 이백 개든 컨텐츠를 넣어놓고 대표님이 원하는 서버에다가 아니면 카페에다가 밴드에다가 이걸 올려가지고 구독형 서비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 구독형 서비스는 저작권 보호가 돼요. 완전히. 자, 대표님이 백 개의 스마트 플립북을 만들어서 이 디비를 다 똑같이 하면 학생의 에듀렉처에는 한 개만 저장이 돼요, 항상. 첫 번째 받고 두 번째 받을 때는 그게 overwrite가 돼버려요. 물론 백 개를 다 줄 수도 있어요. 디비를 다르게 해가지고. 그런 거는 대표님이 선택해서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다양한 그 대표님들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통합된, 통합된 기술을 지원해요. 통합. 예. 자, 스마트 플립북 내에는 다양한 콘텐츠를 연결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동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필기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교재하고 연동해서 디지로그 기술에서 교재하고 같이 활용할 수가 있어요. 무지막지하지 않습니까? 예, 이거를 저희가 이번에 이제 대표님들에게 이제 풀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표님은 그걸 활용해서 대표님의 컨텐츠를 만들어서 대표님이 원하는 플랫폼에 탑재해서 서비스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그걸 가지고 수업의 혁명을 만드실 수 있어요. 예. 그냥 강의 일변도의 수업이 아니고 수행과 다양한 수업 시스템을 아, 설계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전 그런 경험은 제가 계속 세미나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시켜 드릴 거예요.